큰 바람이 물결에 치면 구름도 깔고 드넓은 바다로 나아가리. 이태백의 시 행로난 중 좋은 부분들 공유해드리며 이천이십이 년 유월 투자시장 동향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전월 코스피 변동서부터 살펴보면 전월은 코스피가 이천육백육십구 점 이일 포인트로 시작해서 이천육백팔십오 점 구공 포인트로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주식시장 동향을 좀 더 상세히 살펴보면 지난 오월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와 인플레이션 불안에 따른 미 연준의 금리 인상, 그리고 중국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봉쇄 조치 강화 등의 이슈로 글로벌 경제성장 둔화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대두되었습니다. 국내 투자 심리도 위축되어 월 초반 코스피는 이천오백 선으로 내려앉았으나 중반 이후 장기간 하락한 주식을 저평가 상황으로 보고 안도 랠리가 시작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인플레이를 진정시키기 위해선 원자재, 특히 원유 공급이 늘어나거나 소비와 수요가 위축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원유 공급이 단기간에 늘어나기 어렵기 때문에 소비와 수요가 위축되는 방법이 현실적으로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그래서 연준을 포함한 전 세계 주요 중앙은행은 초강력 긴축 통화정책을 펼쳐서 경기 침체를 유발하고 소비 심리를 꺾으려 합니다. 경기 침체의 대표적인 징후는 첫 번째, 부동산 경기 급냉, 두 번째로는 실업률 상승 전환, 세 번째로는 미국 제조업 심리 위축입니다. 미국 부동산 가격은 아직 꺾이지 않고 있으나 선행지표인 주택시장지수, 신규 주택 판매, 기존 주택 판매가 최근에 급락하면서 부동산 경기가 빠르게 냉각되고 있습니다. 실업률은 아직 상승 전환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실업률의 선행 또는 동행하는 지표들에서 실업률 상승 전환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제조업 심리는 작년 이 분기부터 둔화되기 시작했는데 조만간 경기 침체 수준으로 악화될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을 보면 일단은 연준의 의도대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지만 시장의 인플레이 전망을 반영하는 기대 인플레이션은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기 지표들도 최근 빠르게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연준의 의도대로 시장이 겁을 먹고 소비와 수요가 위축되어야 물가 상승이 조기에 진정되고 경기 침체가 연착륙으로 끝나서 시장이 정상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기 침체가 연착륙으로 끝날 수 있다는 확신이 강해지면 증시는 물가 상승 피크아웃에 맞춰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연준의 통제가 실패해서 경기 침체가 경착륙으로 악화되는 경우를 전혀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위험자산은 성장주 중심의 포지션을 계속 유지하되 동시에 안전자산에 달러 또는 장기물 국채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경착륙 리스크를 대비하겠다고 벌써부터 주식을 던지고 위험자산 투자를 종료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장치를 갖추고 위험자산 투자를 병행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됩니다. 어느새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를 마무리하는 유월이 되었습니다. 새해 초에 계획했던 일들 한번 되새기면서 마음 추스르는 시간 가져보면 어떨까 합니다. 날씨가 더워지는 여름이 시작되는데 지치지 않게 건강 잘 챙기시고 기운차게 유월 시작하시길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스마일 머니티비의 이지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